자, 1번 문제. 2a 더하기 b 구하래죠. A 넣고 b 넣으면 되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2 곱하고 빼기 얘네. 아, 더하기구나. 그러면 2, 3은 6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4x. 자, 빼기 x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정답은 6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2x, 아, 3x 플러스 2가 정답이네요. 자, 가로 2번은 사실 b가 ab랑 똑같죠. 그래서 마이너스 2ab를 구하라는 거고, 마이너스 2, 자, 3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2죠. 얘부터 이렇게 분배하자. 그러면 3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4가 되죠. 자, 차례대로 분배하면 6x 4제곱 마이너스 12x 세제곱, 그 다음 요렇게 플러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그 다음에 마지막 2는 4x 제곱 마이너스 8x. 자, 그래서 6x 4제곱 마이너스 10x 세제곱 마이너스 8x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2번 문제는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자, 가로 1번 하기 전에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플러스 2xy yz zx죠. 근데 이런 문제 풀 때는 잘 봐봐. a 마이너스 2b 더하기 c죠. a 더하기 마이너스 2b, 그러니까 더하기를 살리는 거야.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하는 거야. 즉 얘가 x고 얘가 y고 얘가 z야. 그러면 a제곱, 자, y의 제곱이죠. 아, 4b제곱 c제곱 플러스 2 가로 열고 xy 마이너스 2ab yz 마이너스 2bc zx ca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a제곱 플러스 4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4ab 마이너스 4bc 플러스 2ca, 얘가 정답이에요. 자, 가로 2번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 얘는 a 세제곱 플러스 3 a제곱 b 더하기 3 a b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인데 사실 얘보다 더 많이 쓰는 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얘를 3으로 묶는 거야. 3ab로. 그러면 a 플러스 b 얘가 되겠죠. 그래서 위에 거 보니까 얘가 a고 얘가 b야. 그럼 여기다 넣으면 돼. 그럼 a 대신에 2x를 넣으면 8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플러스 3a b a 더하기 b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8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3, 2, 6, 2 12x 제곱 y 3, 2, 6 xy 제곱 이게 정답이에요. 자, 가로 3번. 가로 3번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a 더하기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인수분해죠. 근데 이 위에 있는 3번을 잘 봐봐. 만약에 여기가 3x 2야. 그럼 얘가 3x의 제곱이니까 9x제곱 나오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6x가 나오고 2의 제곱? 아, 똑같이 나왔구나. 그래서 a가 바로 3x고 b가 2네. 그 정답은 3의 세제곱 27x 세제곱 플러스 8이 정답이에요. 자, 3번 문제는 1차 1차네? 그러면 조립제법이 가능한데 문제는 이놈의 가로 2번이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자, 조립제법 할 때 x 플러스 2니까 0 되는 거 마이너스 2죠. 2x 세제곱 1x제곱 1차 없으니까 0 상수 마이너스 4 마삼 6 6 12 그러면 마지막 마이너스 5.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쓰느냐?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6 나머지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네요. 아, 끝났어요. 그래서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야. 나머지 마이너스 5. 근데 자, 가로 2번 봐봐. 0 되는 거 마이너스 3분의 1이거든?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에 3, 마8, 2차항 없고 1차항 상수항도 없고 3 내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 3, 3, 마이너스 1, 마 3, 1이네요. 나머지 1. 자, 그러면 얘를 쓰면 x 플러스 3분의 1이 돼요. 그 다음 3x 세제곱 마이너스 9x 제곱 3x 마이너스 3 플러스 1인데 나는 여기에서 3x 플러스 1로 나눈 거지 x 플러스 3분의 1로 나눈 게 아니야. 근데 식은 이렇게 돼버렸어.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3을 뺄 수가 있거든. 3으로 묶어봐요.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되네? 그럼 이 빠져나온 3을 얘한테 줘버려. 그럼 뭐가 돼? 아, 3x 플러스 1, 내가 원하던 3x 플러스 1이 나온 거야. 그래서 다시 쓰면 3x 플러스 1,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 나머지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몫이고, 즉 3x, 얘가 몫이 아니야. 얘가 몫이야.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이 가로 2번은 매우 중요해요. 자, 4번 문제를 보면 두 다항식 이건데 x값을 구하래요. 그럼 x는 넘기고 다 넘기면 5a-2b가 되죠. 그래서 x는 여기에다가 5를 곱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해라 이거네. 그럼 5, 2 10x 제곱 마이너스 5, 2 10xy 플러스 5y 제곱에서 마이너스 2x 제곱 마이너스 6xy 플러스 2y 제곱이네요. 그 정답은 8x 제곱 마이너스 16xy 플러스 7y 제곱이 정답이에요. 자, 5번 문제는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20이래. 그러면 얘랑 얘랑 분배하고 얘랑 얘랑 그 다음 얘랑 얘랑 ax제곱 마이너스 15x제곱 마이너스 4x제곱이네. 아, 마이너스 20이니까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래서 자, 이 a를 지워버릴게요. 지워버리고 이것도 다 지워버리고, 자, a 대신에 마이너스 1 나왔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이라고 할게요. 자, 이번에는 x의 계수 구하라지. 그러면 얘랑 얘랑 그 다음 얘랑 얘랑이네. 마이너스 5 플러스 6이네. 아, 1x 나오네. 정답은 1이 정답이에요.
자, 이번에는 x6제곱이 10을 이용해서 얘를 구하라고 하는데 얘를 잘 봐봐. 합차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이거든? 그리고서는 그 옆에 얘인데 이거 잘 봐봐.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그럼 여기가 플러스 a제곱 ab b제곱 얘지. 근데 얘를 잘 봐봐. 얘 대신에 x제곱 넣고 b 대신에 1 넣어봐요. 그러면 a 대신에 x제곱이니까 x 4제곱 되네? 둘이 곱해봐. 어? X제곱이네? 1의 제곱이네. 아, 옆에 거랑 완벽하게 똑같네. 아, a가 x제곱이고 b가 1이었구나. 2, 3, 6제곱 마이너스 1이네. 근데 6제곱이 10이죠? 10 빼기 1. 정답은 9가 정답이에요. 자, 7번 문제는 요 새끼가 일단 인수분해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x 플러스 y x제곱 더하기 빼기 xy 더하기 y제곱 이걸로 하던가 또는 곱셈 공식 변형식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y x 플러스 y인데 지금 이 문제는 요걸로 풀라는 거야. 봐봐, 얼마나 편한지. 얘네들을 더해봐. 1 사라지고 2루트 3이네. 아, 얘 2루트 3이네. 2루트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자, 둘이 곱해봐요. 합차죠? 3 빼기 1 2가 되네. 그 다음에 2루트 3. 요거네요. 2의 세제곱 8. 루트 3의 세제곱은 3루트 3. 빼기 3이 6이 12루트 3. 24루트 3이죠. 그래서 정답은 12루트 3이 정답이에요. 자, 가로 2번도 마찬가지. 곱셈 공식 변형식 x 빼기 y의 세제곱. 자, 여기 잘 봐봐. 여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죠. 그럼 그 반대 뭐야 다. 빼기 더하기 빼기. 이렇게 외우면 쉽게 외울 거야. 그럼 둘이 빼면 2가 되네. 2의 세제곱 더하기 3. xy는 똑같아요. 2. 그 다음 둘이 빼면 2가 된다고 했네. 그래서 8, 2는 4, 3, 12. 둘이 더하네요. 답은 22 정답이에요.
자, 8번 문제는 이거를 a로 나눴을 때 몫은 나머지는 다 나왔네. 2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3을 a로 나눴을 때 몫은 x 마이너스 3, 나머지는 4x. 이때 이 a를 구하래. 그러면 4x를 넘겨봐. 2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자, a x 마이너스 3이죠. 얘는 조립제법 3으로 해도 답은 나오는데 좀 빨리 푸는 방법이 있어요. x 마이너스 3 쓴 다음에 a지. 이 a 대신에 어차피 a는 다항식이야. 그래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렇게 하면 돼. 분배해서 2x 세제곱 되고 싶대. 그러면 2x 제곱이겠네. 그 다음 3. 어? 상수항끼리 분배해서 플러스 3 되려면 여기 마이너스 1이겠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찾을 거는 1차항 만들어 볼까? 다 지울게요. 1차항을 만들어 보면 얘랑 여기 1차겠죠? 얘랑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죠? 이렇게 1차. 그 다음에 얘랑 여기에 1차가 있겠지. 마이너스 1x죠? 그럼 마이너스 4 되려면 여기 플러스 1x 있으면 되네. 끝이야. 얘가 a야. 그래서 a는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정답이에요. 자, 9번은 요거를 구하라는데 이런 문제 우리 많이 풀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뜯는 거야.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약분하면 x세제곱 플러스 아, x세제곱분의 1이구나. 그 얘 곱셈공식 변형식 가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얘가 a고 얘가 b야. 그러면 3ab지. 둘이 곱하면 1이네. 그래서 x 플러스 얘만 남네. 요거죠. 자, 그러면 얘 양변을 x분의 1로 곱하는 거야. x분의 1로. 그럼 x 빼기 3 플러스 이미 나왔네요. 넘어가면 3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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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 빼기 9가 되네요. 답은 18이 정답이에요.